오늘은 한번 알아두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맥 단축키 서른다섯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게 있었나? 하실 만한 유용한 단축키 위주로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세요. 먼저 맥을 처음 부팅하면 화면에 뭐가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 있어서 당황하기 쉬운데요. 새로운 창을 열 수 있는 단축키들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바탕화면 아무 곳을 클릭하시면 왼쪽 화면 상단의 이름이 파인더라고 표시되는데요. 맥 오에스의 가장 기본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Command Shift를 누르신 상태로 단축키를 같이 누르시면 다양한 폴더로 이동하실 수가 있는데요. Command Shift A는 어플리케이션 폴더로, Command Shift H는 홈 폴더로, Command Shift U는 유틸리티 폴더로, 그리고 Command Shift D는 데스크탑 폴더로 이동하는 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document 폴더는 D가 이미 데스크탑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다음 철자인 O를 사용해서 Command Shift O로 이동할 수 있고요. AirDrop 폴더 역시 A가 어플리케이션에서 이미 사용되었기 때문에 drop이라는 의미로 Command Shift R을 이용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Command Shift N은 New라는 의미로 새로운 폴더를 만들 수 있고요. 최근 열었던 항목을 다시 찾고 싶을 때에는 Command Shift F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런 규칙에서 딱 하나 유일한 예외는 다운로드 폴더인데요. 여기에서는 Shift 대신 옵션을 사용해서 Command Option L을 누르시면 다운로드 폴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파인더나 웹브라우저에서 다양한 창이나 탭을 열고 닫는 것도 단축키로 간편하게 컨트롤할 수가 있는데요. 맥에서 자주 사용하는 사파리나 크롬을 예를 들어보면 Command N은 아예 새로운 브라우저 창을 새롭게 만들 수가 있고요. Command T는 같은 창 안에서 탭을 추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반대로 Command W를 누르시면 탭을 닫을 수가 있는데요. 모든 탭과 함께 창을 같이 닫고 싶으시다면 Shift를 함께 누르셔서 Command Shift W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때 조심하셔야 될 점은 창이 닫혀 있더라도 프로그램은 여전히 실행 중이란 사실인데요. 자칫 나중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계속 실행되면서 전체적인 속도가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현재 실행되고 있는 프로그램들은 독에서 이렇게 작은 점으로 확인하시거나 아니면 Command 탭을 누르셔서 아이콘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때 Command를 계속 누르신 상태로 탭을 여러 번 누르시면 원하시는 프로그램을 곧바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선택하신 후에 완전히 종료하고 싶으시다면 Command Q를 누르시면 됩니다. 웹브라우저를 켜놓은 김에 유용한 단축키 몇 가지를 좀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긴 웹페이지를 매번 스크롤링 하려면 은근 손가락이 뻐근해질 때가 많은데요. 이때 Function 키를 누르시고 위아래 화살표를 함께 누르시면 한 페이지씩 위아래로 편리하게 스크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페이지의 시작과 끝으로 이동하고 싶으시다면 Function 키와 함께 좌우 화살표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Function 왼쪽 화살표는 웹페이지의 시작으로, Function 오른쪽 화살표는 마지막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Function을 이용한 단축키는 Numbers나 Pages, 그리고 피디에프 미리 보기 같은 문서 작업에서도 똑같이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화살표를 이용한 편리한 단축키 두 개를 더 설명드리면요. 열려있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을 때 컨트롤과 함께 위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한눈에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원하는 프로그램으로 클릭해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컨트롤과 함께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최근 작업했던 문서 목록들이 뜨면서 편리하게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직장인 여러분을 위한 꿀팁 단축키 몇 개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바로 열려있는 창을 숨겨버리는 기능입니다. 하이드의 철자를 따서 Command H를 누르시면 열려있는 창을 숨겨버릴 수가 있는데요. 독에서 해당되는 프로그램을 클릭하시면 재빨리 다시 창을 열어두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옵션 키까지 추가해서 Command 옵션 H를 누르시면 현재 작업 중인 창 외에 나머지 모든 창들을 한 번에 숨겨버릴 수가 있는데요. 마치 집중해서 일만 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도 열려있는 창은 조그만하게 보이고 바탕화면이 텅텅 비어있으면 정말 의심받기 딱 좋은 상황이 되는데요. 이때는 Command 컨트롤 F를 누르시면 지금 작업하고 있던 창이 전체 스크린으로 확 커지면서 정말 엄청나게 일에만 집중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상황이 좀 잠잠해졌다 싶으시면 Escape 키를 누르시면 원래 화면 크기로 돌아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다시 일하실 때 도움이 되실 만한 단축키 몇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폴더 내용을 원하는 방식으로 정렬해서 보고 싶을 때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Command 일을 누르시면 아이콘별로, Command 이는 목록별로, Command 삼은 계층별로, Command 사는 갤러리 형식으로 폴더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에는 한자 키가 있지만 맥에서는 따로 키가 없어서 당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먼저 문자를 선택하신 다음에 옵션과 리턴 키를 누르시면 한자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모티콘을 추가하고 싶으시다면 Command 컨트롤 스페이스를 누르시면 다양한 이모티콘을 선택하실 수 있는 창이 로딩됩니다. 맥북을 쓰시다 보면 당황스러운 부분 중 하나가 또 파일이나 폴더를 삭제할 때인데요. 그냥 delete 키를 아무리 누르셔도 삭제가 되지 않고요. 꼭 Command와 함께 delete를 누르셔야만 파일이나 폴더를 휴지통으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스크린샷이나 스크린 레코딩을 따야 되는 경우가 자주 생기는데요. 맥에서는 정말 간편하게 스크린샷과 스크린 레코딩을 캡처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Command Shift를 누르신 상태로 삼을 누르시면 전체 스크린이 모두 스크린샷으로 캡처되고요. Command Shift 사를 누르시면 원하시는 영역만 선택하셔서 스크린샷을 캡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Command Shift 사와 함께 스페이스 키까지 함께 누르시면 원하시는 창을 선택해서 창 전체를 스크린샷으로 캡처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그림자까지 생기면서 투명도가 있는 피엔지 파일로 캡처가 되기 때문에 특히 영상이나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경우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Command Shift O를 누르시면 앞선 기능들에 더해서 스크린 레코딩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생기는데요. 전체 화면 또는 선택한 화면의 일부를 동영상으로 캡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외장하드나 에스디카드를 추출하기 위한 단축키가 있는데요. 물론 우클릭 이후에 추출을 선택하셔도 되지만 간단하게 외장 드라이브를 선택하신 다음에 Command E를 누르시면 손쉽게 외장 드라이브를 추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총 서른다섯 가지의 맥 단축키를 알아봤는데요. 이외에도 사실 맥에서는 훨씬 더 많은 단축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맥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든 단축키 목록은 답글로 고정해 놓을 테니까요. 언제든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정말 재밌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이공일공 맥 프로와 여기 있는 이공이공 맥 미니를 비교해보면서 지난 십 년 동안 맥을 비롯한 컴퓨터들의 성능이 얼마나 발전해왔는지 알아볼 예정입니다. 아니, 십 년이나 지난 컴퓨터가 무슨 쓸모가 있나 싶으시겠지만 미리 좀 힌트를 드리자면 사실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바로 이 포케이 영상도 칠십 퍼센트 정도는 바로 저 이공일공 맥 프로에서 편집이 되고 있습니다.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미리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 곧 다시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